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 읽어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12월 15일 수요일 아침, 우리가 잠든 사이 밤새 미국 증시에선 어떤 일이 있었는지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뉴욕 증시 하락했습니다. 다우지수 마이너스 0.3% 하락했고 S&P 500 지수 마이너스 0.75%, 그리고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마이너스 1.14% 하락 마감했습니다. 이날 뉴욕 증시는 FOMC 회의 결과 발표를 하루 앞두고 생산자 물가지수가 급등했다는 소식 등에 3대 지수 모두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오미크론 우려가 지속되고 있는 점도 증시의 연일 부담으로 작용이 되었습니다. FOMC 경계감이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이날 발표된 11월 생산자 물가지수가 급등세를 보이면서 인플레이션 우려가 커지는 모습입니다. 미 노동부는 이날 11월 생산자 물가지수가 전월 대비 0.8%, 전년 동월 대비 9.6% 상승했다고 발표했는데요. 이는 월스트리트 저널이 집계한 시장 예상치 0.5%, 9.2%를 각각 웃도는 수준이었습니다. 특히 전년 동월 대비 상승률은 전월 기록한 8.8% 상승도 웃도는 것으로 2010년 11월 자료 집계를 시작한 이후 최고치였습니다. 이날부터 이틀간의 일정으로 FOMC 회의가 개최된 가운데 소비자 물가에 이어 생산자 물가도 급등세를 이어가며 금리 인상 시기가 더 앞당겨질 것이라는 우려가 커지는 모습입니다. 페드가 오는 15일 FOMC 회의 결과를 발표한 예정인 가운데 페드가 테이퍼링 속도를 높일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당초 예상보다 빠른 내년 3월까지 테이퍼링이 종료되고 첫 금리 인상은 내년 6월에 단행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한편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에 따르면 연방기금 금리선물 시장은 내년 5월 금리 인상 가능성을 56.4%까지 반영을 했고 또 1회 인상 가능성은 42.9%, 2회 인상 가능성도 12.5%를 나타냈습니다. 골드만삭스도 첫 금리 인상 시기를 이전 내년 6월에서 내년 5월로 당겨 잡았습니다. 또한 오미크론 우려가 지속되고 있는 점도 증시의 연일 부담으로 작용이 되고 있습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미 질병통제예방센터는 오미크론 변이가 미국 내 33개 주에서 발견됐다고 발표했고 또 전체 코로나19 사례 중 오미크론 변이의 비율은 12월 초 0.1% 미만에서 3%까지 높아졌다고 밝혔습니다.
전일 오미크론 첫 사망자가 발생한 영국에서는 팬데믹 이후 5번째로 많은 감염자가 발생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외신에 따르면 이날 하루에 걸쳐 영국에서 59,610명의 감염자가 보고됐고 또 이는 지난 1월 9일 59,937명을 기록한 뒤 11개월 만에 최다치라고 합니다. 정말 지금 오미크론의 이 우려가 계속해서 좀 연이어서 나타나면서 좀 증시의 부담으로 작용이 되고 있는 실정인데요. 그렇기에 지금 주가가 사실상 오미크론 관련, 재택 관련 근무 혹은 바이오주 이런 걸 제외하고서는 정말 재미없게 흘러가고 있는 시장이다라고 볼 수가 있죠. 어제 우리나라 장이 특히 그랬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제 막 트레이딩 관점이 아닌 시각으로 너무 많이 올라있을 때 뛰어들어가는 건 정말 위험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꼭 트레이딩 관점으로만 한번 흐름을 지켜보셨으면 합니다. 자, 그리고 국제유가도 한번 체크해 볼게요. 오미크론 확산도 지속되고 있고 그리고 내년에 원유 수요 감소 전망이 나오면서 소폭 하락했습니다. WTI 1월 인도분 가격은 전거래일 대비 마이너스 1.4% 하락한 70.29달러에 거래 마감되었네요. 그리고 종목별로도 한번 체크를 해볼까요? 일단 기술주에서 좀 많은 조정이 나왔죠. 인플레이션 우려 속에서 이 조기금리 인상 우려가 또 나타나면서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A, 아마존, 메타, 넷플릭스 등 주요 기술주들 모두 다 하락했습니다. 특히 마이크로소프트가 3.26%나 이렇게 급락을 했고 넷플릭스랑 구글도 다 1%대 하락을 했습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는 전날에 이어서 또 0.81% 하락을 했는데요. 일론 머스크가 이제 주식 대량 매각했다는 소식에 이날도 이어서 약보합권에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이거 좀 보면요. 그래도 이제 반도체 쪽에서 AMD랑 엔비디아, TSMC, 파운드리, 장비에서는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나쁘지 않은 흐름 이어가고 있고요. 전자상거래 알리바바, 핀디오디오 흐름 괜찮게 가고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제약바이오에서 화이자 같은 경우도 전날에 이어서 이번에도 먹는 코로나19 치료제가 사망률을 크게 낮춰준다라는 최종 결과를 내놓으면서 이렇게 또 0.89% 상승 흐름 타고 있습니다. 그 외 모더나, 머크 이런 지금 관련 백신 관련, 치료제 관련주들 흐름 괜찮게 이어가고 있다라는 점 보시면 좋겠고요. 은행주들이 또 괜찮았어요.
이제 골드만삭스나 JP모건 체이스 같은 은행주들 금리 상승 기대에 각각 이제 1%대 흐름 상승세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음식료도 전에 비해 이제 흐름 좋았고, 비욘드미트도 상향 소식이 나왔어요. 그러면서 지금 9%대나 흐름 상승해서 아주 좋게 가져가고 있죠. 그 투자회사 파이퍼 샌들러가 투자 의견을 상향 조정하면서 네, 대체육 기업이죠. 비욘드미트 좀 좋은 흐름 가져가고 있습니다. 미국 장도 음식료가 나쁘지 않았던 것처럼 우리나라 장도 최근에 음식료 섹터가 또 강한 흐름 보여주고 있다라는 점 체크해 보셔도 좋겠고요. 또 이제 자동차 쪽이 이제 포드랑 GM이 또 이렇게 1%대 하락을 했는데요. 경쟁사인 도요타가 전기 자동차 판매 대수를 2030년까지 350만 대로 확대하겠다라는 발표를 내놓았습니다. 그러면서 GM이랑 포드가 또 하락세를 맞았죠. 그에 반면 이제 루시드 그룹은 계속해서 전날에도 3%대 이어서 좋았는데 이번 장도 지수는 안 좋았어도 루시드 그룹은 4%대 상승 흐름 잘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좀 조정을 계속 받고 있는 장이라 네, 크게 눈에 띄는 종목은 없는데요. 확실히 지금 결국에는 금리 인상 이슈, 테이퍼링 이제 종료가 빨리 될 거라는 이슈, 이런 거 지금 15일이죠. 15일 FOMC 회의 결과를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 지금 관망세가 짙어졌었고, 우리나라 장은요, 지금 흐름이 좋다가도 다시금 외국인의 이 매도에 또다시 눌리기도 하고, 어제도 코스피랑 코스닥 모두 또 쭉 올라갔다가 다시금 이렇게 하락세를 기록을 했는데요. 양봉으로 마감은 했으나 개파락의 양봉, 그렇게 엄청 지금 나쁘다, 캔들이 위험하다 이건 아닌데 썩 좋은 캔들도 아니죠. 힘있게 살려내지 못하고 있어요. 여기서 이제 좀 눈치 보기, 옆으로만 횡보해줘도 참 다행이다 싶을 정도로 힘을 좀 못 받고 있는데요. 오늘 장도 이제 어떻게 움직여줄지, 사실상 개파락의 음봉으로 쿵 밀리지만 않고 이렇게 단봉으로 옆으로만 좀 움직여줘도 참 다행이다 하는 시장인 것 같아요. 지금 우리 너무 급하게 보지 마시고, 특히 코스피가 3000포인트 넘어갔을 때 너무 급하게 따라 붙으려 하지 마시고, 지금처럼 또 조정이 왔을 때 앞으로 다시금 기술적 반등이 나타날 수 있을지, 아니면 진짜 위험한 하락장의 신호로 이어갈지 우리가 시장 경제지표 좀 체크하면서 같이 흐름을 좀 파악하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현금 확보 한 걸로 좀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 다른 분들 막 또 올라갈 때 아 이거 살 걸 저거 살 걸 후회하지 마시고 현금 확보한 걸로 또 기회가 왔을 때 잡는다 생각하면서 우리 좀 차분하게 지켜보도록 해요. 오늘장 또 관망세가 짙어질 수 있으니 미국장 오늘 밤에 이제 결과 나오죠. 내일 흐름이 좀 정해질 확률이 좀 높으니까요. 오늘 내일 우리가 좀 차분하게 흐름 보면서 이제 연말 랠리 어떻게 이어갈지, 어떻게 될지 우리가 좀 지켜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오늘도 12시에 만나서 라이브 방송에서 진행하면서 공부 같이 하도록 해요. 오늘 미국 증시 마감 브리핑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재미있게 봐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였습니다. 또 만나요.